매일매일 반복되는 갈등 속에 하루하루 선택이란 갈림길에 치열하게 살아가는 우리들의 시간 속에 매일같이 매일같이.
어느새 온라인 수업과 사회적 거리두기도 우리들의 쳇바퀴 속에 들어와 버렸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우리에게 낯선 것이 얼마나 쉽게 익숙해져 가는지 우리는 늘 배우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진짜 짧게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짧게 해야 듣는 여러분도 편하고 사실 촬영하고 편집해야 하는 제가 더 편합니다. 아, 그리고 이해하기도 쉽고요. 매일매일 반복되어져 가고 하루하루 지루해져만 가는 우리의 일상을 무의미하게 느끼기 너무나 쉽습니다. 이러한 일상을 무시하기도 매우 쉽습니다. 또한 중요한 것은 이렇게 되면 매일매일 일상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책임들과 그 의무들 포기하기 매우 쉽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오늘 이것에 대해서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좀 나가서 얘기해 볼까요? 아, 근데 진짜 아까 제가 원래 햇빛 정말 쨍쨍할 때 정말 오늘 날씨 너무 좋아서 찍으려고 했는데 동생이 밥 먹고 오자고 해서 날씨 결국 이렇게 해 질력이 됐습니다. 아, 여러분 미안합니다. 다음에는 정말 햇살 좋은 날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아, 정말 예뻤는데 어쨌든 그 우리에게 주어진 그 평범함과 일상은 그렇게 쉽게 무의미하게 느끼거나 쉽게 무시하거나 쉽게 포기하면 안 되는 것들이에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 자신의 생각하시기에 가장 좋은 것을 가장 풍성하게 우리 신자들에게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평범한 것들이 세상에 가득한 것입니다. 동의가 되시나요? 우리에게 가장 지루하고 우리에게 가장 무의미하고 우리에게 그런 지루해 보이는 것들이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그것이 가장 좋은 것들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가장 풍성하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지루한 게 세상에 많아요. 그래서 평범한 게 세상에 가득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평범하게 여기는 것들, 우리가 쉽게 무시하는 것들이 사실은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가장 선하심, 하나님의 끝이 없는 사랑하심에서 뿜어져 나오는 부산물들인 거예요. 우리에게 평범한 것들이. 이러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인간에게 가장 필요하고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하고 가장 좋은 것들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런 것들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평범함과 일상을 쉽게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 이유는 또 이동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두 번째 이유는 조금 더 생각해 봐야 할 또 문제입니다. 일상에서 주어지는 그런 평범한 책임과 의무들을 행하고 나서야 비로소 우리에게 가장 멋지고 가장 영광스럽고 가장 고차원적인 의무와 책임을 맡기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멋지고 우리에게 가장 으뜸가고 우리가 생각하기에 가장 멋있는 의무와 책임은 너무 수준이 높고 차원이 고차원이고 너무 깊이 있기 때문에 우리 의식에서 가장 먼저 떠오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중요한 것이 가장 먼저 떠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날 때부터 불완전한 인간이라서 가장 중요한 의무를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날 때부터 죽기까지 완전한 인간이라면 그 가장 중요한 의무와 책임을 단번에 의식하겠죠. 그리고 가장 먼저 알아차린 뒤에 그것을 행하고 그것을 마침내 이루겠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성경과 복음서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자주 자주 마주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모든 행동과 말씀과 생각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바라시는 가장 기뻐하시고 가장 원하시고 가장 좋아하시는 가장 요구하시는 그 의무와 책임들이었습니다. 우리는 물론 예수님처럼 완전하지 못하죠. 불완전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일상 속에서 주어지는 매일의 숙제와 과제와 과정 안에서의 또 숙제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의무와 책임들을 예수님처럼 실천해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희와 여러분은 교회와 성경과 설교를 통하여서 인간에게 가장 중요하고 가장 고귀한 의무가 무엇인지 배우는 것입니다. 자, 이제 결론으로 가겠습니다. 밖에 너무 춥네요, 정말. 자, 여러분, 결론입니다. 우리의 일상에서 주어지는 의무와 책임들을 소홀히 하면서 하나님의 의무와 하나님의 책임만 관심을 갖는 것은 어불성설, 미스매치, 코빅의 개콘입니다. 웃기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것입니다. 나중에 뭐 여러분이 여자친구나 남자친구를 만나게 되면 이런 사람을 만나지 마세요. 어, 여러분을 너무너무 막 사랑해서 대출까지 받으면서 과도한 선물을 사와서 여러분에게 환심을 살려고 하는 그런 사람 만나지 마세요. 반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의무와 책임을 소홀히 한 채 우리에게 주어지는 매일매일 반복되는 그런 책임과 의무들에만 온 관심을 다 쏟는다면 비극입니다. 비극. 그 얼마 전에 책 읽어드립니다 해서 햄릿이 나와서 나온 김에 햄릿의 명대사 다들 아시죠? To be or not to be. That is the question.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입니다. 여기서 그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주신 의무와 책임에 관심을 갖느냐 마느냐, 이것은 인간의 영적인 생사가 걸린 문제예요. 아, 또 너무 무거워지지 않았는지 또 염려스럽습니다. 수요 메시지는 좀 가볍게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었는데 어떻게 좀 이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고등부 여러분, 사랑하는 하나님의 형상들인 우리 영혼들, 일상과 매일매일 반복되는 삶에서 터져나오는 그 지루함과 책임과 그 의무와 그 숙제와 과제와 우리에게 주어진 그 모든 것들을 힘을 내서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기필코 하나님께서 그 모든 책임과 의무와 여러분이 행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크신 그림과 크신 섭리 안에 있었음을 꼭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짧으면 짧고 길면 긴 수요 메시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만간 교회에서 만나게 뵐 것 같아요. 참 기대가 되고 기도하겠습니다.